안녕, 수수아빠 채널에 온 여러분들 반가워. 오늘 우리 수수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 바로 교통수단 두 번째 시간이야. 오늘 날씨가 참 좋지? 자, 다들 준비됐니? 자, 그럼 우리 시작하기 전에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 수수아빠라고 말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놀아줘요 라고 외치면 돼. 자, 그럼 시작해볼까? 수수아빠? 잘했어. 뿅! 자, 첫 번째 차야. 이 차는 어떤 교통수단일까? 기사 아저씨가 승객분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교통수단 중 하나지. 그리고 지정된 장소에서 손님을 기다리게끔 예약도 할 수 있어. 하지만 우리 수수 친구들은 혼자 타기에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지? 영어로는 택시라고 불러. 맞았어. 첫 번째 차 이름은 택시야. 한글 이름과 영어 이름이 동일하지. 자, 한번 따라해볼까? 택시, 택시. 잘했어. 택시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자세히 한번 봐볼까? 자, 그럼 두 번째 교통수단을 만나볼까? 뿅! 자, 두 번째 차야. 이 차는 어떤 교통수단일까? 많은 사람의 운송을 목적으로 하는 교통수단으로 차마다 운전기사 아저씨가 다 있어. 고속버스, 시외버스, 시내버스, 마을버스 등 종류도 엄청 다양하지. 그리고 이 차에 탈 때는 커피, 아이스크림, 떡볶이, 햄버거 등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져 있어서 조심해야 돼. 우리 수수 친구들은 규칙을 잘 지키는 아주 씩씩한 친구들이지. 영어로는 버스라고 불러. 맞았어. 두 번째 차 이름은 버스야. 이 차도 한글 이름과 영어 이름이 동일해. 자, 한번 따라해볼까? 버스, 버스. 잘했어. 버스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자세히 한번 봐볼까? 자, 그럼 세 번째 교통수단을 만나볼까? 뿅! 자, 세 번째 차야. 이 차는 어떤 교통수단일까? 이 차도 많은 사람의 운송을 목적으로 하는 운송수단으로 철도 위를 달리는 차 중 하나지. 고속으로 많은 사람들과 화물을 실어 나를 수도 있어.
급행 여객 열차인 새마을호, 무궁화호, 그리고 고속 여객 열차인 KTX, SRT, 그리고 도심에서 볼 수 있는 지하철 등 종류도 굉장히 많지. 영어로는 train이라고 불러. 맞았어. 세 번째 차 이름은 기차야. 자, 한번 따라해볼까? 기차, train. 잘했어. 기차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자세히 한번 봐볼까? 자, 그럼 네 번째 교통수단을 만나볼까? 뿅! 자, 네 번째 차야. 이 차는 어떤 교통수단일까? 바퀴가 두 개 달린 이륜차 중 하나이고 한 명 또는 두 명만 탈 수 있어. 이 차는 굉장히 위험해서 신체를 보호할 수 있는 헬멧 등 보호대를 반드시 착용하고 타야 돼. 특히 음식 등 배달업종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 중 하나이지. 우리 수수 친구들도 길가나 도로에서 많이 봤을 거야. 영어로는 motorcycle이라고 불러. 맞았어. 네 번째 차 이름은 오토바이야. 자, 한번 따라해볼까? 오토바이, motorcycle. 잘했어. 오토바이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자세히 한번 봐볼까? 뿅! 자, 이번 시간에도 교통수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들려줬어. 다들 재미있었니? 재미있는 사람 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교통수단에 나오는 차들을 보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 자, 첫 번째 교통수단은 택시, taxi. 두 번째 교통수단은 버스, bus. 세 번째 교통수단은 기차, train. 네 번째 교통수단은 오토바이, motorcycle. 자, 그럼 마지막으로 더 큰 그림으로 정리해보자. 첫 번째 사진은 택시, 택시. 두 번째 사진은 버스, 버스. 세 번째 사진은 train, 기차.
마지막 네 번째 사진은 motorcycle, 오토바이. 자, 오늘 수수아빠가 들려주는 교통수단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자, 오늘의 마지막 코너, 바로 수수 친구들이 직접 그린 그림을 소개해주는 시간이지. 이건 수수 친구 지안이가 직접 그린 차 그림이야. 무슨 차일까? 맞았어. 붕붕 관광버스 그림이네. 정말 잘 그렸지? 이렇게 우리 수수 친구들이 그린 멋진 그림이 있으면 엄마나 아빠, 삼촌, 이모한테 내가 그린 그림 수수 아빠한테 보내주세요 라고 말하면 돼. 아래 메일 주소 보이지? 우리 수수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여름에 먹는 과일 이야기로 다시 만나자. 알았지? 오늘은 교통수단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처음에 했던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보면서 마무리해보자고. 자, 수수아빠라고 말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놀아줘요 라고 외치면 돼. 자, 그럼 시작할까? 수수아빠. 잘했어. 우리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 뿅.